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냉각탑 냉동축열 시스템. 문제 냉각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고압의 액체 냉매를 증발시켜 냉동 효과를 얻게 하는 설비이다. 이. 증발기에서 나온 수증기를 냉각시켜 물이 되도록 하는 설비이다. 삼. 대기 중에서 기체 냉매를 냉각시켜 액체 냉매로 응축하기 위한 설비이다. 사. 냉매를 응축시키는 데 사용된 냉각수를 재사용하기 위하여 냉각시키는 설비이다. 정답 사 번 냉각탑 냉각수를 재사용하기 위하여 냉각시키는 장치. 문제 냉방설비의 냉각탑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열에너지에 의해 냉동 효과를 얻는 장치. 이. 냉동기의 냉각수를 재활용하기 위한 장치. 삼. 임펠러의 원심력에 의해 냉매가스를 압축하는 장치. 사. 물과 브롬화리튬의 혼합용액으로부터 냉매인 수증기와 흡수제인 LiBr로 분리시키는 장치. 정답 이 번 냉각탑은 응축기용 냉각수를 재사용하기 위해 대기와 접촉시켜서 물을 냉각하는 장치이다. 문제 빙축열 시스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저온용 냉동기가 필요하다. 이. 얼음을 축열 매체로 사용하여 냉열을 얻는다. 삼. 주간의 피크 부하에 해당하는 전력을 사용한다. 사. 응고 및 융해열을 이용함으로 저장 열량이 크다. 정답 삼 번 야간의 피크 부하에 해당하는 심야 전력을 사용한다.